안녕하세요. 법련사 원보입니다. 우리 삶의 의미 무엇인지 아마 누구든지 한 번 아니면 여러 번 정도 살면서 생각한 적 있을 거예요. 특히 젊을 때 많이 이런 생각하게 돼요. 사실 삶의 의미하고 이유 너무 열심히 책도 많이 읽고 철학도 배우고 여러 가지 종교도 해보고 그런 거 그래도 뭐 확실한 거 저한테 마음에 딱 온 거 못 찾아서 나중에 불교 찾게 되고 그리고 스님도 되는 이유 하나예요. 불교 알게 된 뒤에 그때 다 알 것 같아요. 확실하게 말할 수 없었는데도 뭔가 의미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 리투아니아에서 이런 농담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 자기 인생 다 살고 죽고 그리고 죽은 뒤에 하나님 만났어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그때 물어봤어요. 인생 다 살아났는데 아직까지 내 인생 의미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물었어요. 인생의 의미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그러셨어요. 하나님, 그래, 설명 그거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 진짜? 내 의미 뭐야? 내 삶의 의미 뭐였어요? 그래서 하나님 그 사람 보고 그랬어요. 몇 년 전에 당신 어떤 식당에 갔어요. 식당에 가는데 먹고 있었는데 다른 상 옆에 여러 사람 앉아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 그때 당신한테 소금 혹시 소금 전달하실 수 있나요? 물어봤어요. 그리고 당신 괜찮다고 소금 자기 상에서 소금 가지고 그분들한테 소금 줬어요. 그거 바로 너 <laughs> 인생의 의미였어요. 수행도 안 하고 불교도 모르면 살기 너무 답답해요, 사실. 의미에 대한 진짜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많은 사람 여러 생각이 있어요. 우리 삶의 의미에 대한 여러 생각, 여러 설명, 너무 옛날부터 그리스 때부터 옛날 부처님 전부터 다 자기 아이디어, 자기 생각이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만 이거 다 생각뿐이에요. 우리 불교 수행하는 사람들 벌써 알아요. 생각 절대 믿으면 안 돼요. 제일 <laughs> 믿을 수 없는 거 바로 우리 생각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 그 생각 많이 설명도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쓰고 우리 인생의 의미에 대한. 그렇지만 만족하지 않아요. 아무도. 딱 하나 집어서 아, 이거 진짜요. 그동안 뭐 생각난 거 이거 진짜 같아요. 잠깐 그렇게 생각해도 살다 보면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진짜 진짜 진절하게 자기한테 물어보면 내 인생의 의미 무엇인지 물어보면, 그리고 그렇게 깊이 그냥 난 진짜 진짜 인생의 의미 무엇인지 진짜 물어보면 대답 하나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몰라요. 몰라요. 우리 진짜 오직 모를 분, 그 부분도. 근데 모르는 거 나쁜 거 아니에요. 우리 평상시에 일반 생각으로 생각하면 모르는 거 이거 무식하고 뭐 공부 못해서 이거 저거 그런 안 좋은 의미 있어요. 근데 여기서 모르는 거 우리 본심이에요. 그 모르는 마음 통해서 우리 본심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모르는 마음에서 인생도 없고 죽음도 없고 나하고 너하고도 없고 우리 다르지 않아요. 이거 숭산 군수이 많이 가르쳤던 거예요. 제가 모르는 마음이면 옆에 사람도 모르는 생각 일어나기 전에 그런 모르는 마음이면 우리하고 아무 차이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생각 일어날 때부터, 작은 생각 일어날 때부터, 한 생각 아주 작은 생각 일어날 때부터 엄청 큰 차이 생겨요. 그래서 그 자꾸 생각 이전에 그 마음으로 들어가면 인생도 없고 죽음도 없고. 근데 이것도 너무 일반 생각으로도 이런 말 너무 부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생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경험으로 들어가야 돼요. 경험으로. 그 생각이 일어나기 전에 그 마음 무엇인지 경험으로 느껴보면 그때만 알 수 있어요. 생각으로 아니고. 그래서 이런 생각이 전에 모르는 마음으로 들어가면 거울처럼 살게 돼요. 거울처럼. 이것도 너무 흔한 선불교 가르침. 빨간색, 거울 어때요? 빨간색 나타나면 그냥 빨간색 비춰요.
예뻐요, 안 예뻐요, 뭐 <laughs> 그런 거 없어요. 파란색 나타나면 파란색. 어떤 사람은 뭐 고양이, 강아지 뭔가 나타나도 그냥 비춰요. 우리도 모르는 마음으로 자꾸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우리한테 누가 와서 별별 우리 생각 안 붙이고 이거 이렇게 저렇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거 안 붙이고 그냥 그대로 비워요. 비워요. 안 좋아요. 어떻게 지금 다 망가질 거야. 비워요. 아니면 혹시 이런 생각 갑자기 생겨도 우리 본능적으로 생길 수 있어요. 그럼 안 좋아요. 왜 비워요? 아니면 이 사람 왜 만약 이런 생각 들면 그럼 그 생각 거울처럼 비치면 돼요. 아, 비대한 무서운 생각 아니면 비대한 싫어하는 사람, 생각, 그 사람 대한 싫어하는 생각, 그거 비치면 돼요. 물론 우리 바로 이렇게 될 수 없어요. 생각 전에 마음 들어가고 싶으면 그거 수행해서 많이 느껴봐야 돼요. 그냥 나 지금 그냥 일반 자기 일상생활 살면서 그냥 생각 전에 마음으로 들어갈 거야. 계속 그런 경험 없으면, 수행하면서 경험 없으면 어려워요, 조금. <laughs> 많이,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수행 자꾸 하고 뭐 기도, 명상, 참선 그 제일 빠른 길 사실. 그런 생각이 전에 들어가는 마음. 참선, 그래도 모든 방법 괜찮아요. 사람마다 조금씩 방법 다 다를 수 있어요. 그거 하면서 그 생각 이전에 그 마음 무엇인지 일단 느껴봐야 돼요. 그거 느껴본 뒤에 그냥 일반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어요. 벌써 알아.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 숭산큰스님 우리 인생 의미에 대해서 아주 잘 정리하셨어요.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정리하셨어요. 그런 말씀하셨어요. 우리 인생에 의미 없고 이유 없고 선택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참다운 나를 참다운 자아 깨닫기 위한 수행하면 의미 없는 거, 우리 인생 의미 없는 거 내 의미로 바꿔요.
우리 인생 이유 없는 거 큰 이유로 바꾸고, 그리고 우리 인생 선택 없는 거 큰 선택으로 바꿔요. 그거 무슨 뜻이에요? 의미 없는 거 큰 의미, 대자비심. 이유 없는 거 큰 이유, 대비심. 선택 없는 거 큰 선택, 보살도, 대보살도. 만약 이런 말, 무슨 말이에요 이거. 말도 안 되는 <laughs> 말 생각하면, 아니면 뭐 말하기 쉬워요. 진짜 이렇게 살기 힘들어요. 아니면 뭐 스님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반 사람 어떻게 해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걸려서 뭐 이거저거 걸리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해요? 다 할 수 있어요. 어떤 생활에서도 이거 스님, 일반 사람, 뭐 스님 아닌 사람 떠나서 아무 상관없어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고 싶으면 기본 수행이에요. 어떤 수행이라도 수행 통해서 큰 의미 찾을 수 있어요. 큰 이유 찾을 수 있어요. 큰 선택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 아직 수행 별로 이렇게 필요한 성 안 느끼면 괜찮아요. 그냥 살아보세요. <laughs> 살아보세요. 고통 너무 많으면 그때 저절로 수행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의미 없는 거 큰 의미로 바꾸고, 이유 없는 거 큰 이유로 바꾸고, 선택 없는 거 큰 선택으로 바꾸면 이 지구도 변할 수 있어요. 다 같이 해봅시다. 감사합니다.